총 맞았다고.
성님이 그 체크 사이거든요?
댕댕이.
체포 그 땅콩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체포사여서.
네. 댕댕님이 그쪽으로 가면 체크야.
아, 전판에 기가 막히게 구르기 엘베폭 해줬는데.
같이 다니시죠, 그러면.
가져온다. 뒤 잠가시면 개꿀맛 받고도 룰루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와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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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달라.
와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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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랄라. 와랄라, 와랄라, 와랄라.
네. 나 눈이 안 보여, 근데.
아, 일단은. 애들 다 반대로 간다. 뒤로 빼죠?
좀비 좀 만들게요.
네.
저 반대 체크로 갈게요. 삼 호로 해서.
안돼, 삼 번 죽였어야지. 괜찮아, 너 좀비 됐잖아.
삼 번 죽여야지.
바로 관전자 되는 거, 바로 관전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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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댕이 뒤에.
고용군 이미 올라왔는데요?
저 좀비님이 그 게이트 A, 게이트 B 둘 다 있으면 되겠다. 한 명씩.
저기야, 하나 누가, 누가 날 보고 있어.
좀비 나 따라오지 말고.
이거 장갑 그죠? 땅콩님?
성상 또 맞았어.
무장병력 두 명인데 그냥 좀 남겨놔도 될 것 같아요.
야, 개많이, 개많이 올라왔다. 체포 사이에 개 많아요. 체포 사이에
체포 사이에 나 다시 빠꾸 빠꾸.
앱 쪽에 많아요, 땅콩님.
어디 체포?
아까, 아까 있었는데, 아까 가져다 봤던
왼쪽 체포로 가요, 애들 다. 애들 다 왼쪽.
나, 나 있어, 나 있어.
저, 저 뒤쪽으로 가고 있어요.
죽어.
여기 개 많아, 여기 개 많아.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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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
어, 나 갈게. 나왔어, 나왔어.
온다. 챙창보, 챙창보. 내 건방 앞에 챙창보 해줘.
거의 다 다 이쪽으로 왔어, 다 이쪽으로 왔어.
아, 근데 안 개쓰겠어요.
버텨, 버텨.
와, 오래 죽는다. 추워.
내, 내 냉장고 맛이 어때?
나이스.
야, 이거 과학자 올라와 있거든요, 님들. 알아서 하세요. 맞아, 아직 거기, 거기 고용원에 있음.
체포 있어요, 조심, 조심.
탱크볼 뭐야?
탱탱볼 내 거임.
어, 내가, 내가, 제가 던지라 했어요.
레건 문 안 깠다, 근데.
아, 레건방 쪽에 던질까 했는데.
근데 다
예, 거의 다
고용분에 있다는데? 좀비들 사무골에 좀 검토 좀 해주세요.
한목에게 지금 게이트 앞에서 지키고 있어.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여기 고용분 망했는데요? 문이 하나도 없는데요?
형님, 형님은, 형님이 거기 게이트 지키세요. 전
칠구,
와, 할배방, 할배방, 할배방!
할배방 확인, 할배방으로 가려고 하는데.
할배방, 할배방, 세 명.
엘비피로 나간다, 엘비피 나간다. 봤어, 봤어, 봤어. 안 돼!
준비 코인.
콜라 때문에.
이씨 남았어.
아니, 아버지, 성공한다며, 성공한다며.
아니, 열다섯 명만
아, 성공할 줄 알아.
아니야, 아직, 아직 하락장 아니야, 아직 하락장 아니야.
아니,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
지금 약간 꺾였을 뿐이야. 약간 꺾였어.
어, 지금 하락장 아니야, 아직.
네. 괜찮아, 이제 다시 상승할 거야.
아니야, 이제 엠티에프 하나 잡을 때마다 우상향이야.
아니, 이러다가 옆집도 못 가겠어.
이쪽 체포, 이쪽 체포, 이쪽 체포에 문 없어요? 그쪽, 그쪽 문 없어.
그, 칠구님, 어, 탄삼 쪽에 발전기 하나 있는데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저희?
그, 그냥 뒤에서 막죠, 이거.
레일건이야, 맞긴
레일건 해요.
어, 살려줘요.
근데 없어, 지금.
박사래요?
땅콩님 도망가, 땅콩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레일건방 문이 없어.
뭐야, 누가 나 봤어.
빠져.
오, 나, 나,
빼야 돼.
들리는데?
땅콩 죽는다.
쭉 빼, 쭉 빼, 쭉 빼.
살았어, 살았어. 많이 안 꼈어, 많이 안 꼈어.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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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야.
네, 잠가놨어요. 쭉 빼요.
제끼라우.
째끼, 째껴, 째끼.
네, 붙어서 쭉 빼요.
애들 저희 레일건 방으로 다 왔어요.
네, 이쪽, 이쪽, 이쪽.
아, 뒤에, 뒤에.
아, 문, 문 없어, 문?
여기 문 있어요. 사, 사, 칠구님 여기 문 있어요.
앞에 앞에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확인. 얘 보고 있는 중. 핵방.
하나만 잡아도 바로 우상향이다.
하나도 못 잡았어야지.
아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 이게 뭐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왔다, 댕댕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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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이스.
오, 하나 잡았네. 우상향이야, 이제 우상향이야.
아니, 이거 믿어야, 무조건 믿어야 돼, 나를.
아, 핵방이 들어왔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핵방 들어왔다. 핵방 들어왔어.
근처에 내가
나 죽는다.
공세풀, 공세.
반대쪽인데.
공세 보고.
오, 레일건 방.
나 제발, 어우.
혼자인데?
아빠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는 소리가 들려.
혼자야?
없어, 없어.
칠구님, 저기 앞에 신당방.
어디, 어디, 어디.
신당방, 고인분 중앙 라인. 고인분 중앙.
저거 다 저거 맞았는데?
뭐야.
잠깐만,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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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때렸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핵방, 핵 꺼야 돼.
뭐야, 누가 나 봤어.
와, 나 피 팔십 남았어.
야, 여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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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무 많아, 빼.
잠깐만, 준비 한 번만.
꺼야 되지 않나? 꺼야 되지 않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어, 신호방으로 빼요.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다분히.
내가, 내가 핵 꺼줄게. 내가, 내가 이십, 이십사 피로 한번 해볼까? 어, 못 끄겠어. 미안해.
아니, 지지선 깨졌어.
살려줘. 없어요.
얘들아, 도망가.
핵 가야 돼, 핵 가야 돼.
맞아, 맞아, 피가 십이야.
어, 나 죽겠는데, 이거? 잠시만.
어, 댕댕님, 댕댕님.
안에 있다 말해줘야지.
안 보였어, 안 보였어. 나 너무 빨랐어. 댕댕이 너무 빨라가지고 나 못 갔어.
나 체력 백 남았어요. 어, 다음 턴에 죽어요.
어쨌든 지상에 한 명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
다음 턴에 지짐.
발전기는 좀비가 끌게.
나이스.
아니, 사고니 네명
예, 남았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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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네 명 남았어.
사무고요 사무고요.
어, 나, 나 못 봤어, 얘. 얘 뭐야, 나 못 봤어, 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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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거기 댕댕이 여기 있어, 하나.
사무고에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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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이구야.
아, 살아있지?
나이스.
아파.
삼구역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다.
제 앞에 있어요.
아, 확인 확인.
근데
내 앞에 하나 있는데 나 피 없어.
가도 돼, 가도 돼.
세 명 어디야?
아, 내가 피가 없어.
어디야, 어디? 좀비
저영군, 저영군, 댕댕이야, 그리고 삼구요.
사무구역?
나 체력이 백이라서 아무것도 못해줘 이제.
나쁜 생각, 저영군, 삼구요, 댕댕이야.
나이스.
이렇게.
하나 컷.
하나 하나 잡았고.
그 삼, 그 저영군인 것 같은데 그러면?
삼구역 잡았어?
앱에 A로 가보세요. 앱에.
가능하지?
사무구역.
어, 못 봤는데?
A로 가, A로 가, A로 가, A로 가. 불사 있다.
아, 좀비 시체가 왜 이렇게 많아?
다 살릴 때마다 상황인 겁니다, 이거.
두 명인데, 두 명인데?
네, 살리고 있어요, 계속.
벌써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우상향했다, 우상향.
떡상.
두 명이야, 얘들아.
우상향이야, 잡을 때마다.
친구들 나왔어, 얘들아.
불쌍 있는 거 아니에요?
좀 때렸다. 카우 쐈다, 카우 쐈다, 아이고, 카우 쐈다. 어? 카우 쐈다, 카우 쐈어.
아니야, 아직 고점이야, 그럼.
고점이야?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아, 진짜 좆됐어.
하나, 근데,
어제 두 번 내렸어. 우리 타.
아, 진짜.
댕댕, 댕댕이가 잘해줄 거야.
저점이야, 저점이야.
댕댕이 있으면은 진짜
아니, 아홉 마리만 잡으면 돼요. 아홉 마리.
그냥.
잡을 수 있잖아.
문 있는 데 가면 거기 문 없어요.
그래, 카오스 아홉, 카오스 열두 명만 잡으면 돼.
거기 문 없어요. 그쪽, 그쪽에 문 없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삼거리.
어, 뒤로 빼, 뒤로 빼.
댕댕이 왜 여기 있어?
저희 이번에 엠티에프 죽이고 왔어.
좁은 데서 싸워야 돼, 무조건.
각자 세 마리씩 잡으면 되겠네. 난 핵방에 있을게.
오, 좀비가
한 명.
아니지, 좀비도 하나씩 하면은
좀비가 열여섯 마리거든요? 그러면은 한 명씩 잡으면은 다- 진짜 한 명씩 잡으면 돼.
하나씩 잡으면 돼.
일단 발견하고 있어. 말 좀 해주세요.
일단 칠성이도 하나 잡아야 되는데.
문, 문 없고 그거 어, 괜찮아요, 거기?
똥 싸고 튀기.
애들 오른쪽으로 올 거예요, 고용호 기준.
잠깐만.
네.
진입을 안 하네. 왔다, 이제.
나한테 카오스 다섯 마리
했어요.
나 여기
댕댕님, 비트박스 해줘요, 목소리로.
이쪽.
안 돼. 목소리가 많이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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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래서 어그로 좀 끌어봐요.
어이구야.
온다, 일로 오고 있어. 아, 땅에 그, 돈 되지 말고.
아, 얘가 또 왔는데?
피 얼마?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땅에 죽겠다.
땅에
가지마, 가지마.
데려기서
욕실금이.
내가 놀자.
테슬라 소리.
못 참는 스타일이구만, 땅콩이.
놀자. 요즘 잘 못 찾는 스타일?
음.
어, 뒤에 있다. 깊숙한 곳에 있네.
준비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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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암흑 해줄게.
와, 가자.
테슬라, 테슬라. 테슬라, 경치 오케이.
두 개.
나이스.
이리 와봐, 여기 있어.
직원?
나이스. 지금.
직원?
지금.
아, 지금 못 참지.
조심, 조심, 조심.
직원?
보이자.
직원?
와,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나왔어.
얘네 아들 있어, 아들.
내가 내가 막았어, 내가 막았어. 내가 죽을 거야, 내가 죽을 거야.
내 말이. 어.
못 있어, 못 있어.
직원?
보이자.
직원, 직원.
남자는 뭐 직원?
오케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발전기 꺼주고, 발전기 꺼주고, 발전기 꺼주고.
아, 하나 잡는 게 빠를까봐.
하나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구용분 있어요, 구용분.
여기 어디야?
보이자.
마무리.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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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보이자. 보이자. 보이자.
직원이 야무졌다.
보이자.
아빠, 로브리치야?
보이자.
나이스. 아이고, 안아주고.
나도 떨어져야지.
왜 다 죽어? 왜 다 죽어?
안아줘야지, 떨어진 사람.